이번 영장 기각의 배경에는 법원 조직 전체에 내란 방어 기류가 깔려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 불법 계엄 당시 조희대 대법원장을 포함한 법원 수뇌부는 계엄을 합법으로 전제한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계엄사령관 지시의 이행 준비, 군과의 협조 체계, 법원의 대응 지침까지 논의한 것으로 언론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이에 대하여 박성재 전 장관이 불법 계엄임을 몰랐다, 내란임을 인식하기 어려웠다라고 주장하는 논리는 결국 그 위에 보고라인 조희대 대법원장을 포함한 법원 수뇌부의 판단을 방어하는 논리와 직결됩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법원이 자신들이 연루될 가능성이 있는 내란 사건에 대해 스스로 방패막이가 되어버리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번 영장 기각이 바로 그 첫 신호가 아닌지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성재 전 장관과 심우정 전 검찰총장 사이에 내란 범죄 행위에 대하여 상호 밀접한 연관이 있으므로 이를 방어해야 검찰로 향하는 수사를 막을 수 있다는 기류가 깔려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에 대해 특검의 성역 없는 강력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특검은 즉시 법원과 검찰의 십이삼 내란 행위 가담에 대하여 수사를 해야 합니다. 이제 곧 내란 범죄 발생 일 년이 되어갑니다. 지금까지도 내란 수사가 결론이 나지 않고 지지부진한 이유는 이와 같은 법원과 검찰의 적극적인 방해와 비호 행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특검은 법원과 검찰에 대해 지금 즉시 적극적인 수사를 통해 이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내란 수사에 박차를 가해야 할 것입니다.